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17번째 질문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5개의 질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질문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우리는 어려서부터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마호메트라는 이름을 수없이 들어왔지만 정작 그들의 가르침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2번 당신은 이들 중 누구에게 마음이 끌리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3번 이들의 가르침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4번 이들은 인생 문제에 관한 최고의 전문가들이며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는 가르침을 펼쳤습니다. 인류 역사 속에 이들보다 더 뛰어난 전문가가 있을까요? 5번 당신은 어떤가요? 이들보다 더 깊이 고민하고 더 좋은 답을 가지고 있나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5개의 질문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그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자, 인류의 성인으로 추앙받는 이분들이 어떻게 살라고 하였는가에 대한 그 제시한 답을 개괄적으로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렇게 그 답을 살펴보았는데 사실 그 굉장히 간단한 내용으로 답을 했지만 그 정도의 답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관해서 이 시간에 살펴보고자 합니다. 1번부터 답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우리는 어려서부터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마호메트라는 이름을 수없이 들어왔지만 정작 그들의 가르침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예, 정말 그렇죠. 자, 우리는 어려서부터 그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마호메트 이분들의 이름을 정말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정작 그들의 가르침이 무엇인가 하고 누가 묻는다면 참 대답하기가 난망하지요. 자, 왜 그럴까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자, 어떻습니까? 저기 그 우리 청취자분들께서는 이 질문을 받으면 석가모니는 이렇게 살라고 했고, 공자는 이렇게 살라고 했고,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살으라고 했다. 예수는 또 이렇게 살으라고 했고, 마호메트는 이렇게 살으라고 했다. 라는 걸 자신 있게 그 말씀하실 수 있으신지요?
자, 말씀하지 못한다면 왜 그럴까? 예, 그렇게 많이 우리가 들었고 너무나 친숙한 그런 이름들인데 왜 정작 그들이 어떻게 살라고 했는지 그들의 가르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왜 입이 떨어지지 않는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답을 해 보았습니다. 자, 우리 모두 먹고 사는 문제에 치여서 이들의 가르침을 제대로 공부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이다. 예, 결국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대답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알긴 알아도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설명하지 못하는 것이다. 자, 왜 우리가 모르는가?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모르는데요. 왜 공부를 안 했는가? 우리에게는 더 중요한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일단 이 호구지책, 예, 먹고 사는 문제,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이런 생각도 해 보았습니다. 이 스승들의 가르침이 미신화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미신화되어 있다. 사실 이분들의 가르침은 인간의 이성과 양심에 비추어서 이해가 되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인데, 이분들에게 이분들을 어떤 삶의 길흉화복에 대한 기원 대상으로 이분들을 갖다가 이제 왜곡하거나 또는 오해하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신처럼 미신화되어 있다. 예, 이런 측면들 때문에 정작 이 스승들의 가르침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르고 단지 어떤 그 기원의 대상, 예, 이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기원의 대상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이제 토템이나 애니미즘, 뭐 이런 샤머니즘, 이런 그런 그 원시 종교와 다를 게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지만 이분들의 그 가르침은 체계화되어서 이제 종교, 가장 높은 가르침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신화되어서 그런 정작 그 내용까지는 우리가 알지 못하고 껍데기만 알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생각을 해봤는데요. 자, 어떤 것이냐면, 이 스승들을 그 자신의 생계 문제를 해결하는 그 도구로 활용하고 있는 그 잘못된 그 교사들, 예, 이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마호메트, 이 그 스승들, 성인들을 이용해서 자신의 생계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그 교사들로 인해서 우리가 정작 그 중요한 그 가르침, 네, 내용은 잘 모르고 그 껍데기만 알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원인을 세 가지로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자, 먹고 사는 문제에 치여서 이들의 가르침을 공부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의 가르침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 두 번째는 자, 이 분들을 삶의 길흉화복에 대한 기원 대상으로 미신화시킨 그런 경향으로 인해서 미신화된 그런 왜곡과 오해로 인해서 정작 그들의 가르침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른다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이분들을 이용해서 생계 문제를 해결하는 그 잘못된 그 교사들로 인하여 그분들의 가르침을 우리가 잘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원인. 뭐 이 외에도 뭐 다른 원인들이 있을 것인데요. 일단 저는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당신은 이들 중 누구에게 마음이 끌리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그 어려서 이 스승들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마호메트, 자, 이분들 중에 저는 이제 그 석가모니 그 부처님에게 마음이 좀 더 끌렸습니다. 그 산속에 있는 그 산사의 그 풍치가 좋았고, 그 절에서 그 맡을 수 있는 그 향내음이 이렇게 좋았습니다. 또 그 산사에서 그 들리는 목탁, 예, 목탁 두드리는 소리도 이렇게 좋았고요. 저는 이제 그랬고, 또 어떤 분들은 교회의 그 종소리가 좋았고, 뭐 성당, 뭐 이런 이렇게 성당에 가서 그런 분위기가 좋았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각자 이 마음이 끌리는 그런 게 있는데 그 이유가 이제 무엇일까? 뭐 이런 부분들 좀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제 그 각자가 속한 그 공동체의 영향을 절대적으로 받게 된다라는 점. 지금 보면 사실 이 스승들의 가르침을 전부 공부하고 그리고 이제 비교 검토를 통해서 그 중에 나는 이것을 믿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신앙을 가지는 그런 분들보다는 어려서 자신이 속한 그 공동체에서 자연스럽게 그러한 종교를 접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신념화되고 확신을 가지게 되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지요. 그래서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영향으로 인하여 어떤 특정 스승에게 마음이 끌리는 경우가 많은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분들의 가르침이 어떤 것인지를 공부해서 정확하게 알고, 예, 그리고 또 이분들의 가르침이 어떻게 서로 다른 것인지 이걸 비교 분석해서 나는 이분의 가르침에 어떤 확신을 가지게 되고 신념을 가지게 되어서 예, 신앙을 가지게 되는 것, 이것이 바람직한 모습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들의 가르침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무엇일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인류의 역사 속에서 인류의 수천 년의 역사 속 석가모니 부처님이 인류 역사에 등장한 것은 지금부터 2500년 전 정도 되고요. 공자님도 그 비슷한 시기입니다. 예. 그리고 소크라테스는 그로부터 한 2300년 정도 전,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이제 2000년 전, 마호메트는 이제 1400년, 1500년 정도 이렇게 됐지요. 600년대 그 분이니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어찌됐든 간에 수천 년의 그 역사 속에서 자, 이분들의 가르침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것이죠. 그 공동체의 영향을 받았을지라도 그분들의 가르침이 공감을 받은 이유가 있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많은 현자들이 다양한 그런 그 답을 제시를 했는데, 그러한 답들은 일시적인 어떤 그 공감만을 얻거나 또는 소수의 공감만을 얻는데 그쳤습니다. 자, 그런데 이분들의 가르침은 인류 역사 속에서 그 수십억에 달하는 그런 사람들의 뭐 공감을 얻었고, 뭐 수십억도 더 되겠죠. 뭐 수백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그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답해 보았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이성과 양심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데 이 스승들의 가르침이 그러한 우리의 이성과 양심에 부합하고 그 이성과 양심에 비추어 볼 때 반하지 않더라. 그렇기 때문에 공감을 많이 받은 것 아닌가. 자, 진리라는 것은 누가 들어도 고개가 끄덕끄덕해지는 게 진리입니다. 어린아이가 들어도, 많이 공부하지 못한 시골의 촌부가 들어도 고개가 끄덕끄덕해지는 것이 바로 진리인 것이지요. 저는 이제 이 스승들의 가르침의 그 본질, 그 내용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일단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자신의 공동체의 영향을 이렇게 받다 보니까 다른 그 공동체에서 받아들인 그 종교들에 대해서는 좀 거부를 하거나 뭐 선입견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좀 우리가 버릴 필요가 있다. 예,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4번 질문입니다. 자, 이들은 인생 문제에 관한 최고의 전문가들이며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는 가르침을 펼쳤습니다. 인류 역사 속에 이들보다 더 뛰어난 전문가가 있을까요? 자, 이분들은 인류의 성인, 인류의 스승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르침은 2000년이 넘는 역사 속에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고 그리고 지금까지 보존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다른 이들의 가르침은 한 시대를 풍미하는 정도에 그쳤고 나아가 역사의 한 장면으로 기억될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인류 역사 속에 이분들보다 더 뛰어난 인생 문제에 관한 전문가는 없는 거 아니냐라는 결론에 우리가 자연스럽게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스승들의 가르침은 그 최고의 진리이거나 또는 그러한 최고의 진리에 근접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들의 가르침보다 더 뛰어난 그런 가르침은 찾아보기가 어렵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분들의 가르침보다 더 뛰어난 그런 가르침을 펼칠 사람이 있다면, 자, 그의 가르침이 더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어서 회자될 것이고, 그리고 보존될 그의 가르침이 이제 역사 속에 보존될 것인데, 자, 우리의 그 역사, 인류 역사를 살펴보면 이 스승들보다 더 많은 공감을 얻은 그런 가르침 그리고 인물이 없지 않은가, 이렇게 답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5번. 당신은 어떤가요? 이들보다 더 깊이 고민하고 더 좋은 답을 가지고 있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개똥철학이든 아니면 그 어떤 그 이론적 체계를 가지고 있고 체계화되어 있는 논리적인 그런 정통 철학이든 간에 다들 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답이 이 스승들의 그 답보다 더 탁월한 것인가, 더 뛰어난 것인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와 관련해서 진지한 고민 없이 피상적인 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대부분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것인가 하는 이 문제에 매몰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고민의 수준은 그 생존의 차원을 넘어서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자, 만일 그 저나 아니면 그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더 이 인류의 스승들보다 더 깊이 고민해서 더 좋은 답을 만약에 가지고 있다면 저나 여러분 그 개인들이 이분들과 버금가는 내지는 이분들보다 더 뛰어난 인류의 성인, 인류의 스승으로 추앙을 받아야 되겠지요. 자, 그런데 그렇게 받지를 못하고 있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분들보다 더 좋은 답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라는 그런 그 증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요지는, 결론은 그래서 무엇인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살아야 옳은가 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진지하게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고, 자, 그러한 고민을 하는 데 있어서 나의 생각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스승들의 가르침을 먼저 한번 살펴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 선행되어야 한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하고 싶어서 이런 질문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17번째 질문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